네, 안녕하세요. 콩나물입니다. 한 접시, 한 접시 하실래요? 예, 여기에 둘, 넷, 여섯 있어요. 예, 나중에 씌우면서 이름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되고요. 여기는 3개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에 들어갑니다. 네. <laughs> 컵 다 뚫은 거에다가 제가 짝짝짝짝짝짝짝짝 심어 볼 거예요, 여러분. 네, 지금부터 출발. <laughs> 아, 예, 여기에 얘부터 심을까요? 크리스마스캐롤. 예, 크리스마스 캐롤이 색깔이 이게 나중에 엄청 붉은색 있죠. 어떤 붉은색이라 해야 되지? 피 뿌려 놓은 것처럼 그런 색깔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좀 넓은 곳에 이렇게 해서 심고, 안에가 또 파란 색깔이잖아요. 그럼 좀 대비가 되겠죠. 예, 대비가 될 것 같아서 애기도 여기 하나 있어요. 애기도. 예, 애기도 있고 엄마도 있고. 예, 자, 아시죠? 제 걸 계속 보신 분들은, 예, 뭐 중립 넣고 복합도 넣고 소립 넣고, 예, 그렇게 가는 거 아시죠? 예, 별로, 예, 왜냐하면 요새 잘 크더라고요. 콩나물 집에 있는 애기들이 다들 잘 커요. 예, 별 문제 없이 분갈이 해준 애들이 잘 커요. 콩나물이 좀 <laughs> 어깨에 힘 좀 들어갈라네. <laughs> 고수님들이 보시면 웃겠지만 요거 흔들어서 이렇게 하면 자리가 잘 잡혀서 잘 심겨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게 분 있는 애들은 이렇게 잡고 할 수 없지만 분 없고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아이는 야가 물을 먹어야 되나 안 먹어도 되나, 이걸 조금 더 넣어줘야 되나, 맛을 조금 더 넣을게요. 요 앞부분에, 이 뿌리 밑부분으로는. 예, 됐습니다. 크리스마스캐롤. 이 아이가 크니까 되게 비싼 아이가 되더라고요. 예, 뭐 그런 것까지는 바라지 않고 집에 없고 여기 아기가 사가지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 자, 지금부터는 여기 컵이 좀 낮죠. 낮은 아이들은 낮은 애기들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예, 라일락은 너무 큰데 여기가. 그러면 얘를 심자요. 얘를 오층탑.
오층탑. 아니, 얘도 그런데. <laughs> 천대전금. 천대전금 심읍시다. 천대전금, 야, 좀 큰데, 여기. 아니. <laughs> 아, 나 오늘 왜 이러지? 아, 요거 심읍시다. 아모에나. 아모에나가 콩나물한테 없으니까, 아모에나. 시간 다 가는데, 이러다가. 예. 이게 지금 항상 이 분배를 좀 요새 좀 잘 못해가지고, 예, 시간이 자꾸 길어지더라고요. 예. 바보같이 돼가는 것 같아요. 콩나물이 자꾸. 예. 자, 아모에나. 예, 이름이 아모에나예요. 아모에나. 이름이, 예. 얘도 좀 틀어줄게요. 예, 아모에나. 예. 여기가 이 꼬지가 잘 되는 아이인가 봐요. 얘가 이렇게 많이 떨어져서 그 화분 안에서, 이거 왜 또 보여줄랬더니, 예, <laughs> 자꾸 움직여. 하여튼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네. 예, 이 꼬지가 완전히 안에서 다 되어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름을 제가 써가지고 혹시나 잊어버릴까봐 이렇게 모아뒀습니다. 예. 이거 이름이 이하가 아니고, 예, 아모에나, 아모에나. 예, 이쁘죠? 그때는, 요거 조금 안정되고 한 2, 3일 있다가 딱 잘라줄 거예요. 예, 아모에나. 괜찮네요. 예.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월동자를, 여기에다가 심읍시다. 하얀 컵. 자, 월동자. 월동자가 되게 멋져요. 요거 콩나물이 모르고 여기에다가 그거를 또 깔아놔 가지고 중립을 여기다가 넣는 바람에, 예, 요렇게 하고, 예, 솔잎을 넣어서 얘하고 얘하고 이제 안에서 섞이거든요. 굳이 섞어서 안 줘도 얘가 그 마사가 얘 밑으로 빠져들어가더라고요. 흔들어주고 물 주고 하면 그 복합도 사이로, 예, 들어가요. 그래서 물 주고 하는데도 별 지장 없이, 예, 또 요새 지금 또 그렇게 합니다. 예, 괜찮죠? 예, 월동자. 월동자하고 그때 뭐였죠? 예, 뭐 12시군 이런 애들하고 이름 너무 달라요. 요렇게 해도 되고 요렇게 해도 되고. 예, 이쁘죠? 깔끔하니. 요 흰 줄과 흰 화분. 화분이에요, 화분. 콩나물한테는, 예, 화분입니다.
네, 이 아이는 원종애성이에요. 원종애성. 통통하니 있잖아요. 일반 애성보다 그런 쪽의 아이들 있죠. 비슷한 이 아이과 친구들 보다 통통하고 보슬보슬하니 귀여워요. 귀여워서 제가 이 아이를 찜 해갖고 왔죠. 예. 안 웃자라기만 하면, 웃자라지만 않으면 이쁠 것 같은데 웃자라지 않기를 바라면서 콩나물이, 예, 심는 겁니다. 자, 해서 한번 풀어주고요. 예. 자, 쉽죠? 기울지 않았죠? 기울면 그쪽으로 조금 더 하면 기울었나? 안 기울었는데? 이쪽에 가도 괜찮은데? 예, 괜찮아요. 예, 원종애성. 예, 원종애성. 초록에 초록. 뭐 괜찮아요. 잘 어울려요. 한 몸이에요, 한 몸. 얘가 한 몸이에요. 그래서 쉬워요. 희성이나 이런 아이들 보면 한 몸이 아니어서 되게 좀 불편하거든요. 한 몸이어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옥연. 옥연이 색깔이 조금 더 밝은 데 심으면 좋겠는데 여기에 심으면 이 아이가 색깔이 조금 잘 맞지 않을 건데, 옥연이 왜냐하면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펼쳐질 아이거든요. 이렇게 색깔이 그러면 조금 밝아야 되는데 양보합시다, 이 아이한테. 예, 그때도 한번 이 아이가 죄송하니께서 주워다 준 아이예요. 예. 예, 이렇게 깔고 옥연은 눕혀서 이렇게 해서 키워야 되니까 제가 그렇게 한번 오호 오호 조심해야 돼요. 지금 오호 오호. 예, 그리고 난 다음에 마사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자리를 잡을 것 같으니까요. 예. 예. 오. 넓진 않지만 여기 제가 저기 뿌리를 틀다가 조금 떨어졌어요. 몇 개? 두 개. 아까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잘 떨어지는 애들은 또 이 꽃이도 잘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옥연, 옥연이래요. 옥연. 예. 이렇게도 옥연, 저렇게도 옥연. 자, 이쪽에 좀 더 멋지죠. 예. 꽃가라도 있고, 예. 이렇게도 있고 해서 옥연 심어봤습니다. 예, 지금 심으려고 이 아이를 하나 먼저 심어볼까요? 얘는 오층탑은 조금 더 넓은 곳에 심어줘야 될 것 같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제가 한번 심어 볼게요. 색깔은 좀 안 맞지만, 이게 왜냐하면 얘가 많이 벌거든요. 색깔도 좀 뭐라 해야 되죠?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모던하면서, 예, 세련되고, 이 그런 아이한테 야가 좀, 오층탑은 약간 고풍스러우니까 <laughs> 너무 그렇게 되는 거 싫거든요. 좀 세련돼 보였으면 좋겠어요. 세련돼. 예, 콩나물이 좀 세련되게 보였으면 하는 마음에, 얘가 뿌리가 막 이렇게 나 있는 아이예요. 막 이렇게 <laughs> 어떻게 설명이 안 되네. 뿌리가 막 그렇게 돼 있는 아이 아시죠? 얘기 안 해도 아까 보셨죠? 예. 그래서 <laughs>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막 이렇게 돼 있는 아이라서 요거는 좀 찔러줘야 됩니다. 그런 아이들은 털어서는 될 일이 아니거든요. 예, 아무나 틀면 안 되고, 요런 아이들은, 예, 뿌리가 막 이렇게 자유롭게 돼 있는 아이들은, 예, 얌전히 밑으로만 뻗는 게 아니고 막 그렇게 돼 있는 아이들은 좀 우리가 또 그런 아이들은 좀 또 특별히 보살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 좀 색다르지 않습니까? 예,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화분. 예, 이거 세상에 하나밖에 없죠. 이거 못 만들거든. 이거 컵이거든. <laughs> 글쎄, 죄송아님한테 있을 수도 있겠지만서도 죄송아님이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줍시다. 한번. 예, 됐습니다. 오층탑 좀 모던하지 않아요? 예, 어느 카페에 이렇게 혼자 호적하니 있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 예, 오층탑 촌스럽지 않고, 아우, 멋지게. <laughs> 내 맘대로 해서. 예. 네, 콩나물이 얘는 좀 뚫는 게 아깝고 나중에 뚫을까도 생각 중인데 아이디어를 가졌어요. 얘만 따로 왔길래 얘를 여기다가 꽂고 여기 안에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낮으니까 이렇게 해서 바로 심을게요. 웨스트 레인부터 심읍시다. 괜찮지 않습니까? 콩나물 생각. 예. 이렇게 마사를 조금만 깔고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조금 또 이렇게 또 좀 해주고, 예. 그 다음에 또 얘를 좀 깔아주고, 예. 이렇게 해주니까 안 되면 딱 빼면 되거든. 싹 빼면 되거든요. 이렇게 싹 빼면 되거든요. 예. 딱 뺐다가 이거 딱 끼웠다가 물 줬을 때 물 주고 난 다음에 물기를 좀 빼고, 물기를 좀 빼고 여기 다시 이렇게, 예, 그렇게 할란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요거 괜찮지 않습니까? 커피 한잔 하려고 했는데 나 요 커피잔으로 사실 쓰고 싶었어요. 이거 이뻐가지고 커피잔으로 쓸까? 예, 커피잔으로 쓰고 싶어요. 예, 커피잔으로 많이 쓰고 싶어요. 커피잔 아깝네. 커피잔으로 쓸까? 상당히 아까운데? 예, 여기에다가는 천대전금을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도 똑같이 마사를 깔고, 여기에는 그 차 마실 때 그릇망 있죠? 그걸 중간에 꽂았어요. 예, 그렇게 하고 다시 마사를 중간에 넣어서 해서 한번 흔들어 주겠습니다. 왜냐하면 예, 괜찮아요. 천대전금도 이쁘지 않습니까? 예, 예. 이렇게 해서 천대전금 이쁘죠? 아, 이 아이가 통통하니 살이 물이 싹 올라가지고, 예, 통통하니 잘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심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남은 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 구각기린금. 구각기린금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요거는 뭐 많이 비싼 아이는 아닌데 요것도 금이라고 해서 그냥 이쁘더라고요. 수영이 여기저기 이제 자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콩나물이 데리고 왔습니다.
네, 마사를 깔고, 네, 또 복합토를 넣고 흙을 넣고 뿌리 쪽에만 좀 넣고 그 다음에 마사를 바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선인장도 뭐 어차피 다육이 식물이니까, 예, 그런 느낌적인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너무 야도 가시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짜잔. 예. 아, 요 귀여운 아이하고 요 색깔하고 잘 어울리네요. 그죠? 여기가 이 아이들이 많이 이제 커지고 잘 자라지면 이 화분이 꽉 차겠죠? 예, 꽉 멋지게 차지면 또 새로운 곳에 또 이사하고 옮겨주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여기 지금 정리가 제대로 안 돼서 아침에 정리한다고 막 했는데 아직도 제대로 둘 곳을 먼저 심어내 밖에 내고 먼저 심어내 밖에 내고 하는데도, 예, 점점 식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예, 오늘 심은 아이들은 다 저렴이 아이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